선거구가 네 곳에서 세 곳으로 줄어든 안산은 경기 지역에서 더불어민주당 공천이 가장 늦은 지역입니다. 이 선거구에서는 김현 예비후보가 삼자 경선 끝에 재선의 김철민 후보와 현역 초선 의원인 고영인 후보를 누르고 공천권을 따냈습니다. 안산을 지역의 대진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재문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김현 예비후보가 초선의 고영인 의원과 재선의 김철민 의원을 차례로 제치고 경선을 통과했습니다.
시민들을 계속 만나면서 윤석열 정부에 대한 뭐 시간대가 안 맞으면 마주칠 일이 한 경우는 같이 현역의 존재감이 없는 분들서
십구 대 국회의원과 방송통신위원회 상임위원을 지냈고 이재명 대표의 언론특보를 맡고 있는 김현 예비후보는 정권 심판과 언론개혁, 검찰개혁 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윤석열 정권을 이대로 둬서는 안 된다라는 국민들의 요구가 너무 높고 그리고 안산도 안산의 정치인들이 개혁적인 정치인이 없고.
국민의힘 서정현 예비후보도 결선까지 가는 경선 끝에 공천을 받았습니다.
되게 되면 사실은 그 경쟁력을
안산의 발전을 가로막고 있는 정치의 체질 개선을 위해 젊은 정치와 변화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 단순히 젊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저는 지방의회를 경험하기도 했고 그리고 지역의 당협위원장으로서 역할을 하기도 했는데요.
이런 가운데 국민의힘의 경선 기회를 얻지 못한 홍장표 전 국회의원이 탈당하고 무소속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정치인은 일 년에 두 번 시민에게 보수 정당의 가치를
경선에 참여한 후보들은 지역 사정을 잘 모르고 인지도가 낮으며 경기도의원 중도 사퇴로 세금을 낭비한 인물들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또 한 후보는 지금의 이제 후보가 됐지만 그 후보 역시 이제는 도의원 이 년밖에 하지 않고 또한 사퇴를 했다는 부분도 안산 시민과 또한 국민에 대한 있죠. 이런 하나의 뭐냐면 예산을 낭비하는 이런 결과를 초래한 부분이죠.
홍장표 전 의원이 무소속 출마를 결행하면서 안산시 을 선거구는 더불어민주당 김현, 국민의힘 서정현, 진보당 이경자, 무소속 홍장표 후보 등 사자 경쟁 구도가 형성됐습니다. Btv뉴스 이재문입니다.